두 번째 도전이라 식단 지키는 게 어렵진 않았고, 그리고 저는 리빌드를 계속 챙겨 먹었어요.
음. 아.
리빌드랑 알로에 먹어서 약간 허벅지, 그러니까 핫, 핫둥인데, 그러니까 좀 말랑말랑해졌다 그래야 되나? 예, 그런 것 같아서.
그니까. 그 주무시기 전에 나이트웍스 꼭 드시던데, 나이트웍스 드시니까 어떠셨어요?
아, 네네네. 나이트웍스. 그 피로도 같은 것도 괜찮았고, 저는 변비가 좀 많이 심했거든요. 네, 막 일주일에 뭐 막 세 번 하면 많이 하고 약간 그런 사람인데, 지금은 되게 수월하게 <laughs> 네, 잘 밀어내고, 그리고 좀 그러니까 영양제도 비타민이랑 셀류랑 오메가를 꼭 챙겨 먹고, 네.
아, 역시. 음. 맞아요. 오메가쓰리가 뱃살 빼는데도 도움이 되거든요.
그리고 이제 막 입 터진 날은 키토산 꼭 예, 먹고 그러니까 저는 하루에 막 두 알 이렇게 챙겨 먹은 게 아니라 일반식 먹으면 꼭 그 다음에 네 알씩 먹었어요.
케토산 몇 알 드셨어요? 맞아, 맞아. 네 알, 네 알.
네.
총 여덟 알 드셨네요. 너무너무 축하드리고.
감사합니다.
자, 이 기쁨을 가장 도움을 많이 주신 가족분 누가 있으실까요?
아, 저희 아, 아들이랑 딸이 <laughs> 이제 먹으려고 하면 엄마 왜 먹어? 이러면서 옆에서 많이 챙겨줬어요.
아, 섭섭진 않으셨어요?
그래서 아, 그렇진 않았고, 아, 마음을 또 다잡게 되고, 살이 좀 빠지니까 아이들도 굉장히 이제 배 만지면서 좋아하고.
아.
예.